아니 뭐야 이 새끼. 오우 맛있다. 들어와. 피해주고. 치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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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평 이 뭐야. 아, 하여튼 막 때려. <laughs>
우리 오빠, 그걸 다 가질 수도 없는.
아, 캐틀이 템이 두 개구나. 저게 롱 소드가 두 개구나. 지금 봤네. 지금 싸우면 또 할만하죠. 스펠 돌아가지고.
지금까지
아니 뭐야, 새끼가 힐이냐 왜?
조심.
아니 이게 나이스. 아 너무 아쉬운데?
어둠 또 그녀네.
아 라인 조졌다. 아니 근데 모르가나가 힐이냐 이씨. 알았으면 안 했는데. 채굴 한 칸만 하고 가면 딱 베스트인데.
내가 갈 수 없는 길을 걸어줘.
여기까지. 어 맞아? 난 모르겠다잉. 이득인지. 아니 뭐야 이 새끼. 오우 맛있다. 들어와. 피해주고. 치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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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평 이 뭐야. 아, 하여튼 막 때려. <laughs> 너네끼리 뭐 한다고. 아닌가?
우리가
나 가는 중이긴 해.
우리
치속이지롱. 아니 뒤질라고 너 전혀 없잖아.
아이로부터
맞아줄게. 어?
명예를 위해
그래, 너가 맞는 게 더 낫겠지?
난 걸 명심해.
이템이면 탈론도, 탈론 십삼 렙이네. 뭐야 얘. 맞아? 나 집에 갈래. 아, 이거 아닌데. 아쉬운데? 살 수 있었나? 아, 힐 누르긴 눌렀는데.
이루어지는 건
어이구, 바론인데?
나는 늘 너와 함께 내
나이스. 케이틀린 어디 있을까? 한 여기 있을까? 까비.
도래하기 전에
죽어! 아니, 이걸 데려가?
제압되었습니다.
한 대 더. 나이스. 탈론 저기 있다. 탈론 저기 있으면 안 무섭죠? 좋아. 여기서 이렇게 잡았죠? 이겁니다. 아펠로스 돌풍. 여기 있다. 어머.
속에 숨겨진
겉멋만 들어가, 겉멋만 들어가지고, 만 들어가지고, 이거? 안 되죠. 안 되죠. 제가 모르가나 잘라서 이긴 겁니다.
나는
게임을.